어 이제 김천 시합이 있는데, 김천 시합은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은 시합이라 저 같은 경우는 전국체전이나 내셔널 챔피언십은 좀 안정형으로 타고, 보시다시피 창경이랑 강진이랑 이런 거는 좀 재밌게 되도 않는 짓을 좀 한 번씩 하거든요. 처음부터 어택을 한다든지 막 우르르 몰고 가가지고 막 그냥 막 끌어 제낀다든지 그런 식으로 타는데, 이번에도 김천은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약간 훈련도 훈련이고 약간 그동안 하지 못했던 모습도 보여주고 여러 가지 훈련과 이제 여러 가지 환경을 조성을 해가지고 되게 재밌게 게임을 플레이해서 경험을 많이 얻어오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은 이제 마지막 그 이제 하이라이트인 이제 전국체전이 남아있죠. 그때도 이제 아이티티랑 개인도로 두 개 준비할 것 같아요. 저는 아직까지는 벤터, 만약에 서벨로 로드차도 타봤는데 에스 파이브랑 알 파이브랑 타봤는데 알 파이브보다는 딱딱하고요, 벤터가. 파이브보다는 당연히 무르죠. 가볍기도 많이 가볍고 그런 느낌이라 제일 그냥 적당해요. 그리고 서벨로 같은 경우는 엑스피투랑 비슷해요. 엑스피투도 제가 타봤잖아요. 되게 비슷해요, 두 개가. 그래서 원래는 엑스피투에다가 이제 티티바를 달아서 타려고 했는데 aerodynamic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해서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냥 따로 도축차를 구한 거예요. 를 타고 있는 선수들이 대체적으로 잘 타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그래도 엘엑스 선수도 위아이에스를 타고 이 등을 했고, 저 같은 경우는 벤터를 타고 삼 등을 했고, 유로가 사 등 했나요? 지금 유로가, 유로도 엑스피투를 타고 사 등을 했고, 그 외에 많은 선수들이 이제 위아이에스를 타고 있는데, 그게 다만 국산이어서 타는 게 아니고 진짜로 저희도 저희 생계가 달려있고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을 해서 타는 거니까 믿고 한번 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